국토위 간사 김정재입니다. <clears throat> 화물연대 운송거부가 9일째 이어지면서 산업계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들도 분노하고 산업 현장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자동차, 철강 등 산업 현장 곳곳에서 피해 규모가 벌써 1조 원을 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피해자가 결국은 일반 국민에게 고스란히 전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유하러 갔다가 기름이 없어 발길을 돌린 주유소가 벌써 50여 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LH 공사 현장으로 가는 레미콘이 멈춰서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서민들의 희망도 함께 멈춰서고 있습니다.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 정부는 시멘트 운송기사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고 정유 철강업계도 향후 개시 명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대해 반헌법적 과잉 대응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업무 개시 명령을 만든 것은 바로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2003년 당시 화물연대는 두 차례 집단 운송 거부를 일으켰고 이 과정에서 학을 뗀 노무현 대통령은 대노하며 화물연대 지도부 16명을 업무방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그 이듬해 2004년 업무 개시 명령을 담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을 개정했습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대응했던 노무현 정부와 달리 문재인 정부는 노조에 그야말로 이리저리 끌려만 다녔습니다. 반시장주의적인 안전운임제를 떡하니 화물연대 손에 쥐어줬습니다. 국가 경제를 마비시키는 지금의 사태를 만든 것이 바로 문재인 정부입니다. 오늘 민주당은 여기서 멈춰서지 않고 우리 국토위에서 교통법안 소위를 단독 개의하겠다고 합니다. 의사 일정에 합의된 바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분명한 입장은 이런 민노총의 불법 파업에서 복귀하지 않으면 법안 소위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민주당이 안전운임제 법안을 단독 심의하겠다고 통보한 것은 그야말로 다수의 폭거이고 의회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민노총 입맛에 맞게 또 다른 악법을 만들어낼 심산인데 절대 여기에 저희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방적 법안 심사는 저희 당 차원에서도 반드시 대응을 할 것이고 국민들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